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누르지 않으면 쏴볼 거야! 두두두두두. 오늘은 저희가 그 초콜릿을 만들어서 팬 여러분들께 좀 선물을 해, 해주고자 이렇게 지금 세 명이 모여 앉아 있습니다. 예?
아, 시원하게 얘기해요, 빨리 빨리.
뭐, 뭐 제가 또 엠브이피를 받았지 않습니까? 일 라운드, 일 라운드 엠브이피를 받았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에게 뭐 보답하고 싶어서 이렇게 초콜릿을 만들게 되었습니다. 일단 이 두 친구는 일단 그 전랜끼리에서 일단 굉장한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옆에서 양옆에서 막 빛이 나고 있잖아요. 동물이고요. 하나는 과일, 하나는 꽃인데 이거 할 거지?
네, 전 꽃이 좋아서.
저는 과일을 하겠습니다.
그러면 제가 남은 동물을 한번 이쁘게 그려보겠습니다.
바로 시작할까요?
이제 써, 써, 써도 돼요? 일단 눈, 코, 입을 먼저 그려야 돼.
그랬어.
너의 눈, 코, 입.
저 멀티 안 되는. 어, 먹어도 돼.
오, 왜 안 나와?
오!
먹어 먹어 먹어! 핥아 핥아.
아, 먹으면 안 되지.
양재혁 망한 듯.
화분, 화분 먼저 하는 거, 화분.
양재혁 망한 듯.
선인장 화분.
태현이 형 망한 듯.
와!
낙현이 형 망한 듯. 사실 또 미술 학원 출신이어가지고
어렸을 때 미술학원은 다 한 번씩 다녀본 거 아니냐?
지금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그 제가 그린 그림 우리 집에 있거든요. 아, 또 카톡을 보내라 해야지.
저 에너지 절약 포스터 그리기 대회.
오.
나는 그거 소방차 그리기 대회. 아씨.
욕하면 안 돼요.
지금 초콜릿을 만들고 있거든?
이거 밑으로 이렇게 해야겠다, 이렇게.
엄마,
여기서 엄마를 소환한다.
그 내 어릴 때 그림 그렸던 거 그 아직 집에 있나?
이거 휴지로 닦으면 안 되죠?
난 이제 눈, 코, 입 다 그려가지고 이제 이거 짜기만 하면 끝인데? 아이, 그럼 어릴 때 이런 거 다 하죠. 아니 이거 학원 같은 데 가서 안, 안 배우지 않, 배우는 거 아니야? 다 이런 거?
나, 나 안 배워봤어.
오, 대박. 시작이 좋아, 끝도 좋아.
오케이.
너는 선인장이 왜 어? 맛있으면 돼. 맛있기만 하면. 아, 이거 컨텐츠 망한 거 같아.
낙현이 형 컨텐츠 망한 듯. 좋았어, 좋았어. 이대로 굳으면 돼, 이대로. 역시 엄마가 사교육을 시킨 다 이유가 있지.
아, 감 잡았다, 감 잡았다, 형.
예, 야. 오, 야, 야, 뭐야?
응, 응. 어?
안 돼.
어.
아, 제발. 냅킨, 냅킨, 야, 휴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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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빨리.
비가 흘러내리고 있어.
안 돼. 공사. 오케이, 됐다.
어, 얘 또 안 나오노 왜? 전라도 사람인데 경상도 사투리를 좋아해. 와! 와, 이거 치즈 냄새 난다. 와, 이거 진짜 맞다. 치즈 냄새 나.
자, 이제부터 시작이야. 자, 이제 시작이야. 유후!
저 멀티 안 돼요.
어, 좀 한다. 잘한다.
어, 나쁘지 않, 나쁘지 않은데? 에너지 절약 포스터라니까.
야야, 그림 보내 그림.
저 중고등학교 남고.
저 여수 화양고 시절 모히칸 김낙현.
자료화면 띄워주세요.
자료화면 띄워주세요. 여수 화양고 시절 모히칸 김낙현. 얘는 뭔가 이렇게 하라고 하잖아요. 되게 진지하게 열심히 해요.
진, 열, 예. 섬세한 손길 지금.
이제 아 이거 되게 어떡해.
얘는 다 했어요, 다 했어요.
어, 형들 왜 이렇게 빨라요 진짜?
아 이게 히트였었는데. 아 딱 메인.
왜 그래?
어 귀여워.
자기가 만들어서 자기가 귀엽다.
오 조심해주세요. 태어나서 미술을 많이 해봐도 초콜릿은 처음 만들어봤는데 진짜 정성스럽게 만들었고요. 아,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러게요. 저도 초콜릿을 만들어 본 지 이건 처음인데 이게 맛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받으신 팬분은 꼭 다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 드신 거 꼭 인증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 인증, 네 인증 꼭.
그쵸?
그 살짝 그 엠브이피 기운이 가는 거니까 또 좋은 기운 받을 수 있게 맛있게 드세요.
아니야, 다 먹어. 맞아. 약, 약이라고 생각하고 드세요.
하고 드셔주세요.
약이라고.
처음 만들어봤는데 되게 색다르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진짜?
네.
너는 많이 받았지.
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요.
아 어제도 빼빼로 왔는데 보더니 아 이거는 막 버리, 버리더라고요.
손수 만들어준 거를.
어.
무슨 소리예요?
아 이거는 뭐 이러면서 자기는
아니, 보는 사람 있으면 댓글 달아요.
아니, 만들어서 내가, 내가 더 잘 만들겠다고.
네, 네.
이 영상의 댓글에 댓글로 일 라운드 엠브이피를 받은 저에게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이 초콜릿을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동물 받고 싶으면 저 응원해주세요.
제 댓글도 좀 써주세요.
오 하트 귀여워. 나 이거 하나 내가 가져가면 안 돼? 어 잘했죠 이거. 어 귀여워. 오 잘 만들었다. 이런 거 진짜 잘 만들었다. 하나 둘, 둘 섞어야지. 셋.
다 했다! 여기를 접고 여기도 접고 접은 상태에서 이걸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응.
응.
편지 하나 넣어야 되지 이렇게.
했잖아 이렇게.
이렇게?
어. 그리고 이거를 상태에서 여기에다 넣어. 맛있게 먹어주세요.
정성껏 만들었어요.